안녕하세요. 마음을 같이하고 뜻을 합하는 대전태평교회 칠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일, 이, 삼 부 예배 시 성찬 예식이 있으며 오후 예배는 찬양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은 교회 교육주일입니다. 오후 예배는 교회학교 교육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칠월 삼일 월요일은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월삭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특송은 사교구며 연습은 오전 다섯 시 이 층 찬양대실에서 있습니다. 제일 기 제자훈련팀 라오스 단기 선교 기금 마련을 위해 김치와 밑반찬을 판매합니다. 제이 기 제자훈련생을 모집합니다. 구월에 화요반과 토요반으로 개강하며 문의는 김혜영 전도사님에게 하시면 됩니다. 칠, 팔월 큐티책을 사무실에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정순영 목사님과 김혜영 전도사님이 칠월 삼일부터 팔일까지 휴가입니다. 교육부서 여름사역을 위해 관심과 사랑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서별 세부 일정과 장소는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강삼남 집사님이 성경 이독을 하셨습니다. 이번 주 애찬은 이만구 안수 집사님 가정과 심한섭 집사님 가정, 정난희 집사님 가정, 이주성 청년, 한수진 청년이 섬겨주셨습니다. 성도 동정입니다. 김경태 집사님과 민경선 집사님의 차녀 김가람양의 결혼식이 칠월 팔일 토요일 오후 한 시 더 비엠케이 컨벤션 웨딩홀 사 층 아스틴홀에서 있습니다. 이옥자 집사님이 태평동 신도빌라로 이사하셨습니다. 이윤희 집사님의 부친이신 고 이수윤 성도님이 소천하셨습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제칠 여전도회 월례회가 삼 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미래세대팀 모임이 오후 예배 후 이 층 로비에서 있습니다. 지방의 소식입니다. 대전 서지방교회학교 연합회 학예대회가 칠월 팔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지하 그레이스홀에서 있습니다. 나머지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시고 성도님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